아, 지금은 모르가나에 꽂혀가지고 좀 하는 거지. 전 원래 좀 골고루 해요. 원래 좀 이것저것 합니다. 수업 안 했어? 나니! 아, 혹시 자객이세요? 아, 뭐야 이거 어떡해! 자, 수업 안 받은 사람 총대 매. 자, 누가 안 받아 총대 매. 들어오지 마. 총대 빨리 매. 총대 매. 템 사지 마. 총대 가자. 수업 안 받은 사람 누구야? 네가 안 받았지? 템 사면 진짜 안 돼. 들어오지 마. 나가. 그래, 나가. 나가 빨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렇지, 잘했어. 양심은 있구만. 와, 다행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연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근데 좀 이제 하위권으로 양심이 없어요. 아니 뭐 니가 어쩔래? 그냥 해. 좋게 좋게 가자. 그런 브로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점수에 되게 민감한 곳이기 때문에 총대를 맬 겁니다. 설마 오는 거 아니야? 예? 그냥 해야겠다. <laughs> 아, 다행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일단 화면 보시죠? 얏! 어? 원딜이 걸릴 줄은 생각 못했잖아. 아, 저 원딜도 좀 해요. 왜 또 다시 하기야? 아까 깨잖아! 아까 신드잖아! 아이 뭐야 이건 또! 아까 개잖아 써 말하네! 라고 말하면은 좀 그러겠죠? 네. 아, 여러분 제가 원딜인데 왜 집니까? 1인분 하면 이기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약간 좀 개그스러운 면이 있어도 bottom 라인전은 제 나와발입니다. 진짜 제 나와발이. 어? <laughs> 아, 따봉을 왜 하는 거야? 아, 들어오지 말지. 왜 들어와? 눈치 없네. 아니, 지드 형님 가능해요? 에바맨 같은데? 아니, 빗지드! 빗지드! 아니, 나를 더블 킬! 아니, 형이 먹으면 안 돼? 아니, 나를 줘, 왜! 무섭게! kiting 해줬다, 그 와중에. 자, 이래도 못 믿어? 이래도 못 믿어? 빗지드 해줬는데? 아니, 이랩갱을 와? 자, 뱅빙이 합니다. 자, 마관 지팡이 같지? 보이드 간다. 야래, 야래, 보이드 가야겠구만. 야래, 야래. Come on, big fucking sword. 아! 아! 구인수! 구인수 가야지!
잃을 게 없는데
요새 이거 안 가잖아. 자, BF 가 구인수 가자. 조졌다, 이거. 맞다. 아, 구인수 인지 못했다. 하도 간만이라 이거. 조졌네. 괜찮아. 초반에 BF가 더 세.
난 시간을
<laughs>
우리 봇 입 벌리고 있네. 좀만 기다려 가서 떠먹여줄게.
일단 잘 잡았다.
구원받을 길은 없어.
나 BF인데 맞짱 뜨실? 아, Q가 빗나가! 아, 이긴 건데! 아! 아, 이런 까비. 이거 다음 부인. 의도한 척 지렸고요. 조졌다. 카직스가 날 까기 시작했어. 아니, 스카너가.
목표는 정해져.
바로 칼 정치 들어온다. 템 하나 잘못 갔다고. 본때를 보여줘야겠네요. 와. 마스터까지는 평범하게 플레이하면 됩니다. 그렇게 빡빡한 곳이 아니에요. 챌린저부터 진짜 빡빡하지. 마스터는 아까 전에 스카너 봤잖아. 그렇게 해도 돼. 아, 여러분들 스카너가 틀린 말 아닌데, 야, BF 때문에 진 거 아니잖아. 뭐 끝까지 우겨요. 맞잖아. 야, BF 때문에 진 건 아니야. 이건 팩트야. 야, 프로도들 템 가끔 잘못 가는데 뭐 그것 때문에죠. 야, 끝까지 우기신다는 분 죄송한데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뭘 끝까지 우겨. 허허 씨. 현첼인데 친추로 인증하면 사과하실래요? 전판 님 때문에 졌어요. 아, 예, 친추 거세요. 친추 걸어. 나 때문에 졌어. 그래, 친추 거세요. 아니, 뭐 그거 가지고 이악문이야. 근데 개씨바 너무하네. <laughs> 나 때문에 졌어. 그래, 친추 걸어. 뭐 그거 가지고 그래. 친추 거세요. 그러면. 나 때문에 졌어. 그래. 걸어보십시오. 디스코드까지 하자. 그래. 친추 와봐. 친추 보내십시오. 저기 죄송한데 친추가 안 오는데요? 쫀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아, 뭐야. 도망갔잖아. 아, 일진 받는 줄 알았네. 현채를 어디 갔어? 쫄았잖아. 순간 진짜. 순간 내 표정 본 사람. 순간 쫄아가지고. 어? 동현이랑 왔다고? 나 왜 안 보여? 이거 아니야? 없네. 근데 이 띵띵띵띵 소리는 뭐지? 어? 뭐야, 동현? 어? 어딨어? 분명히 보였는데 왜 안 보이지 여기? 아, 뭡니까? 뭐예요? 다이아2잖아. 아, 뭐야. 현칠이라며. 현 다이아2인데요?
순간 내가 아까 뱉은 말 다 전부 다 주웠다 한 다음에 정말 죄송해요. 제 때문에 졌는데 저도 자존심 있어가지고 스카너가 하던 말에 반박하려 했어요. 나 지금 멘트 다 생각했잖아 진짜. 쫄아가지고. 어? 진짜 사과 멘트 다 준비했잖아. 내 머릿속에서 지금 아까 전에 사과문 다 썼어 지금. 사과문. 내가 뭐 때문에 잘못했으며 스카너가 일침에 제가 부들거려가지고 반박했습니다. 아, 사과문 다 썼는데 아, 없네. 수고하세요. 아, 여러분 본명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저분도 웃자고 한 거겠죠. 나는 오줌 쌀 뻔했지만. 냠?
형 제가 동현인데요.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저 에일리언예요.
아, 코라!
홀이에요. 히읗 꿀잼 히읗 항상 번창하길 바래요 형.
간만이고. 아, 콜이었어? 좀 이따 친추 받을게. 1,000원 돈내. Thank you. 아, 놀랐잖아. 어! 아, 카톡 놀랐잖아. 아, 카톡 공개돼서 아주 제일리야. 내가 챌린저인데 이 슈벌로마 조지고 싶다. 마블 그 보내지 마. 나 마블 안 해. 아, 개 놀랐네 진짜. 아, 그 프렌즈 마블인가 머시 이거 보내지 마. 놀랐잖아. 아, 씨. 스팸 보내지 마세요. 개 놀랐어요. 야, 왜 이렇게 도망가냐. 젤리가 나 보고 쫄았나. 아, 왜 이렇게 도망가. 가구공장한테 물어볼까요? 개구공장님, 바루스가 첫템 BF 가면 트롤임? 물어보자.